기존에 이제 나와 있는 레이저 종들, 그다음에 라든가 또는 이용한 이런 레이저들이 사실 눈 밑 접근이 상당히 어려워요.
그런데 말입니다.
근데 요번에 이제 지니어스에서 그 새로 나온 눈 밑 팁 아주 얇게 환자들한테 좀 용이하고 효과적이라고 좀 얘기할 수가 있겠죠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예. 눈가가 상당히 힘든 부분 중에 한 부분이에요. 우리 피부의 두께에서 보면 눈가가 제일 얇은 걸로 돼 있어요. 등 같은 경우가 보통 한 2mm에서 한 3mm? 예, 그렇다면 눈가는 한 1.5 미만? 이 정도 되기 때문에 눈가가 빨리 처지고 눈가에 또 주름이 빨리 생기는, 탄력을 빨리 잃어버리는, 그 다음에 이제 눈가에 이제 눈 밑에 우리가 이제 하안검이라고 하는, 그 다음에 그 지방의 그런 지방과 피부와 인대의 이런 역학관계 때문에 눈가가 꺼지거나 주름을 상당히 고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부위 중에 한 부위죠. 그래서 이제 볼륨적인 측면 자체는 우리가 이제 필러라든가 지방 이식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, 그다음에 탄력을 잃었을 경우에는 지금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지니어스를 이용해서 탄력을 좀 주고, 그 안에 이제 콜라겐이라든가 또는 탄력 섬유 이런 것들을 이제 재생시키는 방향으로 좀 가져야 되고, 그다음에 이제 이게 주름과 같이 탄력이 많이 떨어져서 밑으로 좀 많이 처져 있는 경우에는 여기 부분을 좀 더 당겨주고 눈 밑을 좀 탄탄하게 메꿔주는, 그때 케이스마다 우리가 이제 치료를 해주고 있죠. 기존에 이제 나와 있는 레이저 종들, 그다음에 라든가 또는 이용한 이런 레이저들이 사실 눈 밑 접근이 상당히 어려워요.
그런데 말입니다.
근데 요번에 이제 지니어스에서 그 새로 나온 눈 밑 팁 아주 얇게, 그다음에 가능한 통증을 좀 없애려고 하는, 정확하게 타겟을 잡아서 그 라인만 집중적으로 좀 할 수 있는 이런 팁 자체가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눈밑 시술에 있어서 의사들뿐만 아니라 환자들한테 좀 용이하고 효과적이라고 좀 얘기할 수가 있겠죠.
이거 괜히 갖다가 이거 눈에 뭐 잘못되는 거 아니야?
잠깐 보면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요 정도가 애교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눈동자라든가 눈은 다 이 위에 위치하는 거예요. 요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부분은 요 밑에 부분을 갖다가 이 치료를 해주고 탄력을 주고 펴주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력이라든가 눈이 다칠 염려는 전혀 없는 거죠.
저희가 좀 잘못 알고 있나?
네, 예. 선생님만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.
그 여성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내가 좀 덜 늙고 싶고 그나마 깨끗한 피부를 좀 오래 가고 싶다. 무조건 수분입니다. 수분. 보습이 무조건 1번이에요. 내가 받아봐야지 효과라든가 통증이라든가 또는 뭐가 불편한지 그리고 어느 정도 효과가 나오는지를 정확히 내가 체험을 해서 환자는 정확하게 알려줄 수가 있죠.